얼마 전에 나온 국제에너지기구 아이이에이의 월간 석유시장 보고서를 보면 아이이에이의 기존 예상보다 오이시디 국가들의 원유 재고량이 급격히 떨어진 걸 볼 수 있습니다. 천연가스 가격이 치솟는다고 해서 더 더러운 원료인 석유 화력발전으로의 전환은 말처럼 쉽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아이이에이는 다가오는 겨울에 하루 최대 오십만 배럴의 석유가 화력발전으로 전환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이는 연말까지 기존 예상했던 하루 일 점 오에서 이 밀리언 배럴의 원유 공급 부족에 추가되어서 유가 상승을 부추길 수 있습니다. 석유 수요는 일반적으로 여름에 피크를 찍고 겨울 동안 계절적으로 줄어드는 경향이 있는데 이번 겨울에 발전소용 원유 수요가 늘어난다면 그 수치는 어느 정도 상쇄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아이이에이 리포트에서 가장 흥미로운 건 내년 하반기까지 OPEC 플러스의 예비 용량이 상당히 줄어들어 유가에 영향을 줄 수도 있다는 내용입니다. OPEC 플러스의 예비 용량. 유가가 올라갈 때마다 종종 언급되는 게 OPEC 플러스의 예비 용량입니다. 예비 용량이라는 말은 최대 생산 용량에서 현재 생산 용량을 뺀 여유 용량을 말하는데 많은 전문가들이 종종 예비 용량을 만병통치약처럼 언급하면서 글로벌 에너지 공급 위기의 가능성을 계속 경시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현재 카르텔이 생산량 제한을 하고 있어서 그렇지 오펙이 마음먹고 수도꼭지를 여는 순간 글로벌 공급 위기가 사라진다는 논리입니다. 실제로 사우디의 아람코 석유시설이 이란이나 예멘 반군의 드론 공격에 피해가 컸을 때도 미디어의 예상과 달리 원유 수출 등 공급 차질이 거의 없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칠월 기준으로 미국 에너지정보국 이아이에이는 OPEC 플러스의 예비 용량을 하루 육 점 구 밀리언 배럴로 추정하고 있으며 이 중 약 칠십오 퍼센트는 사우디, 유에이이 그리고 러시아가 통제하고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이 나라들은 급변하는 시장 펀더멘털에 대응하여 여유 생산 능력을 자유자재로 조정할 수 있어서 스윙 생산자로 알려져 있는데 전 세계 석유 공급의 약 오십 퍼센트를 통제하고 있는 OPEC 플러스 카르텔 내에서도 사우디의 예비 생산 능력이 가장 좋아서 주요 카르텔 결정에 가장 큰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카르텔은 생산을 늘려 가격 상승에 대응하고 생산을 보류하여 가격 하락에 반응했기 때문에 유가와 여유 용량 사이에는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하지만 오펙의 최대 생산 용량은 일종의 영업비밀로 한 번도 공개된 적이 없으며 실제로 오펙의 최고 관계자를 제외하고는 얼마만큼의 예비 생산 능력을 가졌는지 정확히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아이이에이 같은 기관에서 사용하는 예비 용량은 그냥 오펙에서 제공한 수치일 뿐 어떤 검증 요구사항이 없기 때문에 국제기구뿐 아니라 티비나 컨퍼런스 프레젠테이션 등에서 참고로 사용하는 수치는 모두 부풀려졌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현재 석유 수요가 빠르게 팬데믹 이전 수준에 근접함에 따라 카르텔의 예비 용량이 내년까지 완전히 흡수될 수 있습니다. 이 견해를 뒷받침할 증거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대부분의 OPEC 플러스 회원국의 실제 생산 능력이 지난 삼 년 동안 많이 감소했습니다.
이는 주로 치킨 게임으로 인한 유가 폭락, 코로나 사태, 물류 문제, 내전 등 정치적 혼란, 그리고 이란, 베네수엘라, 러시아 등의 회원국에 대한 미국 경제 제재의 결과로 생산량을 유지하기 위한 새로운 유전 개발 및 기반 시설에 대한 투자 부족이 주 원인이었습니다. 실제로 이천십팔 년 시월에서 이천이십일 년 칠월 사이에 거의 모든 OPEC 플러스 회원국의 생산 능력이 감소했습니다. 둘째는 많은 오펙 회원국들이 작년에 유가 안정을 위해 필사적으로 글로벌 수요의 십 퍼센트까지 생산량을 감축한 후 최근 더 높아진 할당량을 채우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카르텔은 칠월 중순에 팔월부터 하루 생산량을 총 영 점 사 밀리언 배럴 증가시킬 것이라고 발표했음에도 팔월에 생산량을 하루 영 점 일 밀리언 배럴만 증가시키는 데 그쳤습니다. 이는 목표보다 칠십오 퍼센트 낮은 수치이고 구월 상황은 더 안 좋습니다. 러시아 푸틴 대통령은 최근 인터뷰에서 러시아와 회원국들은 석유 시장이 안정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다면서 그동안의 석유 개발에 대한 투자 감소로 인해 모든 OPEC 플러스 산유국이 원유 생산량을 빠르게 늘릴 수 있는 것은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특히 앙골라, 나이지리아, 아제르바이잔을 포함한 일부 회원국이 합의된 양만큼 충분한 석유를 공급하지 못하면서 공급 부족 상황을 악화시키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십육 년까지 석유 생산에 대한 투자는 연간 약 사천억 달러에 달했지만 그 이후로는 유가 폭락과 함께 코로나 팬데믹 이전에도 사십 퍼센트 정도 투자금이 감소했으며 현재는 이천육백억 달러밖에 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아울러 주요 경제국 지도자의 집권 주기는 사, 오 년에 불과하지만 에너지 프로젝트의 투자 주기는 그보다 훨씬 더 긴 십오 년에서 삼십 년이라면서 하루아침에 생산량이 늘어나는 게 아니라고 덧붙였습니다. 또한 원유 공급 부족은 현재 가스 시장의 공급 부족과 유사한 상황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셋째, 세계 최대 경제국의 석유 수요가 예상보다 빠르게 회복되고 있습니다. 중국의 석유 수요는 휘발유 사용량이 이십 퍼센트 증가함에 따라 다음 분기에 팬데믹 이전 수준을 십삼 퍼센트 초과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중국은 현재 시월 평균 강우량의 일곱 배가 넘는 집중호우로 인해 국내 석탄 생산량의 삼십 퍼센트를 담당하는 산시성의 홍수 피해로 이백만 명의 이재민과 광산 육십 곳이 폐쇄되면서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전력과 에너지난이 가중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인도에서는 전통적으로 수요가 감소하는 우기 시즌에도 불구하고 이미 코로나 이전 수준을 넘어선 휘발유 수요를 충족시키기 위해 정유업체가 최대 용량으로 가동되고 있습니다. 이런 공급 부족 현상을 타개하기 위해 중국과 인도에서는 국가 전략 비축유를 정유소에 팔기 시작했는데 이는 단기적으로는 유가에 악영향을 줄 수 있지만 거시적인 관점에서 구조적인 원유 재고 부족 상태를 부추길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최근 몇몇 전문가들을 중심으로 오펙 플러스의 실질적인 실세인 사우디와 러시아의 실제 예비 생산 능력이 광고된 것보다 과대평가되었을 거라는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사우디. 사우디의 공식적인 최대 생산량은 하루 십이 밀리언 배럴이지만 역사적으로 보면 사우디의 하루 생산량이 십 밀리언 배럴에 근접했을 때 육지 저장고의 재고량이 급격히 줄어들었습니다. 즉 실제 최대 생산량은 십이 밀리언 배럴이 아니라 십 밀리언 배럴 근처일 가능성이 크다는 이야기입니다.
실제로 사우디의 육지 재고량은 하루 평균 십 밀리언 배럴 생산하던 이천십육 년 이후 수출 감소에도 불구하고 급격히 감소하고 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사우디가 세계 석유 시장에서 더 많은 영향력을 행사하기 위해 예비 생산 능력을 과도하게 뻥튀기 했을 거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아이에이에서는 사우디 예비 용량을 사우디 주장에 따라 하루 일 점 오에서 이 밀리언 배럴로 추산하고 있습니다. 실제 이아이에이의 예비 용량의 정의는 한 달 내로 생산 가능한 양이지만 사우디 아람코 연례보고서에는 최대 세 달이 소요될 수 있는 생산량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예비 용량의 생산 가능 기간 정의 또한 서로 다른 상황입니다. 러시아. 러시아는 유가 치킨 게임이 한창이던 이천십육 년에 시장 가격 안정화를 목적으로 오펙과 함께 오펙 플러스를 결성했습니다. 현재 생산량은 구월 기준 하루 십 점 칠 밀리언 배럴입니다. 확장된 카르텔에서 가장 중요한 생산국 중 하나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전문가는 러시아가 석유 자원의 잘못된 관리로 인해 예비 생산 능력 수준이 매우 낮을 가능성이 있다고 의심합니다. 천구백팔십 년대의 공산주의 소비에트 정권은 수준 낮은 시추 기술로 인해 유전을 낭비적으로 빠르게 고갈시켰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소비에트 연방이 붕괴된 후 민영화되면서 러시아 석유 산업은 생산 기반을 급속히 늘리면서 매장량 고갈을 더욱 악화시켰습니다. 이후 공격적인 탐사를 통해 매장량을 메웠지만 이천십사 년 말 유가가 붕괴하면서 석유 산업의 국가 예산을 의존하던 산업구조 덕분에 탐사 및 기반시설 투자 지출이 급격히 줄어들었고 현재는 생산량 증가는 고사하고 당장 생산량을 유지하기 위한 유연성도 거의 없을 거라는 의견이 많습니다. 단적인 예로 작년 사월 오펙 플러스의 감산 합의의 일환으로 러시아는 하루 십 점 삼 밀리언 배럴로 구 퍼센트 감산하였습니다. 하지만 그 후 수요 회복과 함께 추가 생산량이 할당되었음에도 최근 생산 수치도 인상적이지 못하면서 부진했습니다. 장기적으로 러시아는 하루 십일 밀리언 배럴의 기본 생산 수치를 할당받았는데 이는 현재 생산량을 고려하면 이천이십이 년 사월까지 하루 최대 십일 점 오 밀리언 배럴까지 증가시켜도 된다는 말입니다. 하지만 러시아는 한 번도 그 정도 근처까지 생산한 적이 없고 당분간 그 정도까지 생산하지 못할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과거 러시아는 이천십육 년에 오펙 플러스를 결성한 후 여러 번 본인의 할당량을 초과해서 생산하였습니다. 아무래도 오펙은 비오펙의 수장인 러시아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는 입장이라 초과분에 대해서 크게 문제 삼지 않았고 러시아 역시 합의된 할당량을 무시하고 과잉 생산을 일삼는 분위기였습니다. 그랬던 러시아가 그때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높은 유가에도 불구하고 과잉 생산을 하지 않는 이유에 대해 많은 전문가는 현재 생산량이 실제 최대 생산 능력에 근접했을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물론 러시아에는 과거 기술 부족과 관리 실수로 오래되고 수분 함량이 높은 버려진 유정들이 많은데 대부분 영구 폐쇄되기도 했지만 일부는 아직 막히거나 폐쇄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비활성 유정 중의 일부가 높은 유가 덕분에 다시 가동된다면 향후 생산량이 하루 영 점 사 밀리언 배럴까지 늘어날 수 있는 여지는 있습니다. 이처럼 러시아 역시 다양한 유전관리 전략과 공식적인 데이터 부족으로 예비 용량을 정량화하기는 어렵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매체마다 다른 예비 용량 추정치를 참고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미국의 생산량이 팬데믹 이전 수준으로 회복되지 못한다면 OPEC 플러스가 수도꼭지를 최대로 열어도 전 세계 수요 갈증을 해소하지 못할 수도 있고 그것은 곧 유가 백 불 시대를 의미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유가가 백 불에 가까워질수록 세계 모든 생산자는 생산량 증대에 최대한 힘을 쓸 것이기 때문에 백 불을 뚫고 올라가더라도 그 위로 얼마나 오래 유지될 수 있을지도 현재로서는 알 수 없습니다. 현재 더블유티아이 유가가 팔십사 불이고 여기서 십육 불만 오르면 백 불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빨리 백 불대 유가를 구경한다고 해도 놀랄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천연가스. 푸틴은 독일로부터 노드 스트림 투 파이프라인의 규제 승인을 받으면 러시아가 유럽으로의 가스 공급을 빠르게 늘릴 수 있다고 말하면서 이번 유럽 천연가스 가격 급등의 주요 원인으로 지난 겨울의 추운 날씨, 아시아의 높은 수요, 불충분한 풍력 발전, 국내 생산 감소, 충분하지 못한 가스 저장고 용량 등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러시아는 또한 가격 변동성을 줄이려는 방법으로 현물 시장 구매보다 장기 공급 계약을 더 많이 사용할 것을 시장에 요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전문가는 러시아의 천연가스 예비 용량 역시 원유와 마찬가지로 과대광고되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러시아 국내 천연가스 생산량의 약 육십육 퍼센트를 차지하는 가스회사 가스프롬도 현재 목표치인 재고를 확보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고 이는 현재 러시아가 실제 최대 생산 능력에 매우 근접하게 생산하고 있다는 견해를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오펙의 수장인 사우디 에너지 장관인 압둘라지즈 빈 살만 왕자는 수요일에 있었던 에너지 포럼에서 OPEC 플러스 카르텔의 추가 석유 생산이 천연가스 가격 급등을 낮추는 데 거의 도움이 되지 않을 것이라며 오펙은 천연가스 가격 급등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오케이, 거기까지.